해리는
어, 안 추워? 어, 이게 안 춥다고? 벌써 쌀랑한데요. 이제 그러면은 와, 비가 와야 이게 깨끗해질 텐데 지저분하다.
안 추워.
여기 안에가. 쟤, 쟤 좀 봐라. 쟤. 하얀 쟤가 막. 아이고, 쟤가 지 옷으로 전부 똑 닦게 생겼네. 아이고, 이제는 잘 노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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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는 어, 잘 뛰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이제는 잘 뛰네. 아이고, 아이고, 이제 점핑도 잘하네. 아이고, 점핑, 점핑. 아이고, 고세 이제 점핑을 이렇게 잘해. 어이구, 누나, 누나 가면은 또, 아이고, 아이고, 점핑, 어이구, 어이구, 저 떨어진다, 떨어진다. One, two, three. 아이고, 누나 이제 동생도 이제 점핑 잘하네. 안 떨어지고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어, 그러게 말이야, 그러게 말이야.
있어. 엄마 내 잘해 있어.
아이고, 금방까지 책 읽고 그러더니, 나 날씨가 괜찮은가 체크해봐라 그랬더니 옷 하나 더 입고는. 아이고, 아이고, 이제 얘도 안 떨어지네. 점핑 잘하네. 아이고, 하담이도 이제 점핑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. 어, 몸 균형 잡는 거 봐라. <laughs> 아이고, 웃겨. <laughs> 아이고, 점핑 잘하네. 잘한다니까 신나가지고. 아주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응? 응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어느새 점핑 잘하는 애들이 커버렸네. 아이고. 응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점핑 지도 잘한다고 지금 아주 그냥, 응? 이야기 안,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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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, 아이고, 발 좀 봐. 새카매지네, 발이. 응? 응, 발 새카매졌어. 아이고. 아이고, 그래, 애들은 이렇게 자라나요. What a wonderful world네. What a wonderful world. Baby is crying. 하더니 이제 베이비가 아니고 어린이가 이제 돼가네요. 다음 달이면 이제 두 돌이거든요. 그런데 저렇게 이제 점핑도 하고 말을, 말도 이제 지, 어, 형아들 따라서 단어를 이제 하나씩 따라 하더라고요. 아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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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넘어져, 넘어져, 조심해. <laughs> 아, 아, 아,
두 달은 더 커져?
아. 어, 더 커지지.
해담이?
그럼 이제 두 살 되면 더 커지지. 이제 안, 잘 안 넘어지고 말도 이제 잘하고. 아, 그, 응.
어, 우유랑 우유도 어,
그래, 잘 먹고, 어, 어.
엄마 쩌쩌도 안 먹고?
어, 안 먹어, 이제. 엄마 쩌쩌도 이제 안 먹어, 이제. 안 먹지, 이제.
치즈.
젖이 안 나오지, 엄마 젖이. 이제 없어. 어, 두유, 두유 먹어. 그랬대요. 엄마 쩌쩌 며칠 전에 먹으려고 보니까 젖이 안 나오니까 두유 그러더래요. <laughs> 두유 달라. One, two, three. Three! 아이고, 그래. 어, 건강하게 잘 커주기를 바래요. 어짜! 하이파이브! 할머니 하이파이브. One, two, three. 아짜! 또 하이파이브. One more, one more 하이파이브. 오자, 오자. 아. 자, 하이파이브. 아, 어휴, 어휴, 떨어질 뻔했네. 넘어질 뻔했네. 바이. 하이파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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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